얼마 잘해놨던지.
여기 여보 돈덕전.
응.
봐, 요거 요거 줌도 여기서 돼.
줌이 된다고? 그지? 이렇게 타고 내려온 저게 다 성곽이야. 쭉 보, 성곽길 보이지? 응?
저거 얘기 여기 얘기하는 거잖아.
어. 요렇게 지금 인왕산 쭉 해서,
여기 여보.
그지? 요거. 쭉 보이잖아. 능선 타고. 이게 성곽이야, 성곽. 어, 어지러워. 석조전. 지금 장욱진 화가 저거 보러 갈까? 미술.
오늘 어디에 갈 건가?
오늘 용산에 뭐 사러 간다던데.
아, <laughs> 아니 그러면 또 여보가 그래서 일단 일단 여보 먹고 싶어 하던 짬뽕 먹고.
응. 짬뽕 말고 딴 거 먹자 했잖아, 어제.
아, 그랬는데 그래도 먹을 만은 해.
여기 골목에 뭐 먹을 게 많나 봐. 사람들 막 줄을 서 있던데.
어쩌고 왜 족발 오양 족발이 여기 어, 줄 계속 서서 먹지.
아, 거기가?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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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믹닥 믹닥 믹닥.
허리야.
허리가 아파? 여보가 딱 중간이니까 좀 그러네. 이게 그 여보 포커싱을 하니까. <laughs>
<laughs> 이게, 오, 못 올라오네.
아, 왜, 왜 못 올라가? 거꾸로 됐다. 이것도 좀 조정해야겠네. 원래 이거 올리면 화면 올라가야 되는데. 거꾸로.
아니, 내가 핫팩 이게 너무 따뜻했거든. 근데 애 한 명이 이래. 선생님, 자기 이제 오늘 잠실에 크리스마스 트리 구경하러 간대. 근데 자기 핫팩이 없대. 어.
핫팩이 없대.
그래서 내가 여보가 하나 준 거 있었잖아. 그리고 그거 꺼내려고 이랬는데 교재랑 이게 여기 있었다. 그리고 내가 어, 어디 갔지 하면서 막 찾는데 뭐라고 하는지 알아? 선생님도 나처럼 가방 정리가 안 되시네요. 예이씨, 안 줘.
잘하네.
아, 진짜 가시네.
댄방, 아, 여자였어?
예.
댄방에 아주 다 알아보는데.
아, 정말.
그래서 오늘은 밥 먹고 교보 갔다가 촬영하고 있어.
어, 그래?
어, 여보 또 사라졌어.
<laughs> 어? 아, 여기는 안에서 못 눌러는군요.
음, 안에서는 안 돼.
왜요? 마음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 엘리베이터가 저렇게 하더라고.
아니 했는데 내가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굳이 내려갔다 와야 돼요? 별로 안 좋네요.
밖에서 누르면 이제 얘가 이렇게.
아니 근데 내가 들려 아차차차차 사 층 들렸어야 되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아, 안 돼.
뭐 이런 데가 다 있나요?
아, 짜차차차.
<laughs> 안 돼요? 아이 정말. 이런 데에서 못 눌러요? 예?
어, 어.
안 돼요?
여보, 내가 오늘 그 저거 그 가 <laughs>
어. 뭐?
저거 뭐지? 그
<laughs> 진짜 서 나를 할라 빨리 해.
아, 이거 하다가 안 되잖아.
어휴 씨.
이게
저, 저.
그 한식 요리 자격증을 따서 어린이집에 <laughs>
진짜 미쳤네. 혼자 해.
그거 하면 되게 괜찮겠다.
그 어린이집 그걸 그 한식 조리사를 뭐 어렵다. 그거 쉬운 줄 알아. 한식 조리사를 뭐 벌로 하는 거지. 왜?
아니 저기 이제 퇴직하신 분들 그 주요 괜찮은 자격증 뭐 다섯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한식 요리 자격증이 있더라고.
어. 어. 따서 어린이집 가래?
그런 거예요. 그냥 어린이집이나 뭐 몇 개 몇 개, 어, 정년이 있어?
그거 안 돼. 어린이집도 정년 있어. 그것도. 조리사도. 또 조리사도 정년 있어.
음, 왜 정년을 만들었지?
몰라. 차, 추후에 없어질 수는 있겠지만 정년 있어.
어. 그럼 그 사람 잘못하다는 거네.
응.
<laughs>
그러니까
또 그거 말고도 어, 이것도 찍을까?
추우니까 이게 싹 저거 됐더라, 그치?
여보, 여기 오 분만 잠깐 들자. 아우, 추.
덕수궁 안이 더 먹.
어? 아니 그래서 이제 뭐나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보다는 약간 딱 고정된 영상이 좋겠더라고.
아. 근데 생각보다 오 분이 길다는 거야. 그러면 저기 가서 덕수궁에서 여보 하고 있어.
음, 길어.
내가 도넛 찍고 올게. 이게 계속 빨리 쓰라고 날라와가지고.
얼마 얼마 있는 건데? 이만 원. 그래서 유튜브 책 하나 정도. 요거는 아 근데 요 저기가 많이 비싸졌더라.
네.
그 어디지?
근데 책방?
알라딘?
어, 거기 책이 옛날에는 막 삼천 원, 사천 원이면, 아니, 다른데, 삼천 원, 사천 원이면 하나 샀는데, 이제는 한 팔천 원, 구천 원이래.
책마다 다른 거 아니야? 어. 그럼 누가 사?
그 느낌이 할 때 어른 느낌. 그 나는 그 뭐지?
얘 봐, 바빠. 걔네가 왜 그랬는지 알 것 같네. 벤틀리 이런 애들.
그건 뭐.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이 설치해놓고 카메라가 계속 따라다니니까 숨바꼭질 했잖아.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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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촬영도 이, 이걸로 해야 할지, 이걸로 해야 할지, 막 이렇게 해보는 거야.
뭐가 없어?
목? 목이 아프다고? 아, 어깨?
어깨.
나도 오른팔이 아프다 그랬잖아.
어.
옛날엔 잘 때 항상 이래 잤거든. <laughs> 근데 잘 때 이래 잤는데, 이거, 이거 잘, 저녁에 잘 때는 안 해. 얘만 해. 근데 점심 때 잘 때는 이렇게 책상에 엎드려 이래 자는데 얘 이래 해야 되거든. <laughs> 아, 이게 불편한 거야.
그 정도로?
음.
오십견은 아니지?
내가?
어.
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다른 걸 먹을 거랬나?
그러게. 서로 안 뺏기려고.
어, 그래.
나눠 먹, 나눠 먹기 싫어가지고.
한식 자격증을 내년에 따볼까? 근데 내년에는 여보, 여보 여행에 집중해야지, 내 생각에.
<clears throat>
요리, 요리도 지금 하려고 하는데.
한식 같이 따.
아니, 저거, 저거. 그러니까 내년에는 저거 집중해야지.
아니, 하면 상관없어.
유튜브에. 일단 그냥,
근데 학원 다니면 비용 비싸지 않나?
그래, 다녀야지.
생각보다 오늘 되게 춥네. 오늘 지금 동영상에 거기 우리 어린이집 주변에 거기 아파트 오늘 피 막혔다거든? 이 추위에.
나도 줘야겠네.
아니, 됐어.
<laughs> 먹기 싫어서 주는 거 아니야?
<laughs> 오해입니다. 집에 그럼 아무도 없겠네. 채원이도 성당 갔을 거고. 메밀 그 자식 되게 귀엽네.
그때 우리 집 왔을 때 몇 개월짜리였지?
그때 팔 개월이었나?
그 크고 있다는 거야.
그치.
더 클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동구리가 이제 딸리던데. 아니, 둘이 얼마나 둘이 계속 붙어 다녀. 동구리가 좋아하더라, 걔를.
에이씨, 당분간 신부님을 피해 다녀야겠는데. 어?
어?
신부님을 피해 다녀야겠어. 주태배 어제 너무 많이, 그러니까 내 말이 좀 당황했어.
그러게. 그걸 왜 줬어? 기억시키는 건데. 선의는 선의지만 그게 기억이 되거든.
그러니까 아니 너무 이렇게 있잖아. 그걸 딱 들고 이렇게 나오면서 딱 했는데 저기 둘이 딱 그러는데 어, 저 신부님이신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있다니까 이렇게 하고 아니요 구십 도로 인사하고 로또예요. <laughs> 얘, 얘 당황해가지고 이, 이 모든 게 <laughs> 만약에 다른 길이 있었으면 다른 데로 도망갔을 텐데. 근데 여보는 왜 빨리 갔어 그렇게 빨리?
뭘 빨리 가.
어, 안 보였어 여보가. 여보는 신부님 못 부딪힌 게 아니었지?
나도 신부님인지 몰라.
응.
이천, 이천칠 년인가 이천팔 년쯤에
응.
롯데몰에서 그 어디 경의중앙선 이 기찻길이잖아.
어.
그 위에 위로 해갖고 짓거든. 덮어갖고. 근데 그런 게 들어오면은 음식점도 종류가 많아질 텐데 지금 여기 주변에 없는데.
지금 우리 동네 얘기하는 거지. 그래 거기 업, 그거 하는 데를.
그게 생겨야지 그나마 식당도 좀 있는 듯한 느낌이야. 그래, 신부님도
근데 그 얘기 뭐.
그런 마음이 들더라. 불금이기 때문에 뭐 삼겹살 먹으러 왔을 텐데
어.
주변에 뭔가 이렇게 약간 소방처럼 약간 이렇게 요- 요런 한 끼 정도 이렇게 때울 만한 식당이 근처에 없어.
응. 근데 원래 신부님 저녁을 안 드시는데 그때 옆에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데 그 사람이 대접하러 온 거야. 이제는 잘 안 하셔요. 이 위암 수술하고는 한 끼만 드시나 그래. 이 위에 부담되게 잘 안 하셔.
신부님이 위암 수술을 했어?
응. 뭐 술을 드셔도 많이 안 드셔. 작은 신부님이 엄청 많이 드시지. 누구냐? 채은이 이런 애들 하고.
그 채은이가 보고 맨날 술을 먹고 성당 갔다 오면 술 먹는 게 그거야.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미사하면 자꾸만 그 신부님이 그냥 사석에서 다들 모임 가갖고 이제 술 먹으면 신부님 엄청 웃고 뭐, 뭐, 뭐 했다더라? 뭐 했는데 갑자기 채은이가 어머, 우리 아빠가 하는 농담을. 뭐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미사 드릴 때 엄청 웃음이 난다. 아재 개그를 던지고 봐, 그냥 여보처럼.
신부님들도 집 제공을 하나?
응?
집 제공을 해주나?
성당 안에 사제관 있어.
개인 집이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리고 칠십이 되면, 어, 칠십이 되면 정년 퇴임을 하셔.
기숙사 같은데
그러면 그런 정년 퇴임하는 신부님들만 모인 사시는 곳이 있대. 그래서 그- 지금 큰 신부님은 꿈이 그 신부님들 이렇게 연로하신 신부님들이 이렇게 계시다가 병원이랑 왔다 갔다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차 운전하는 게 꿈이래. 여보. 그래서 대장하는 거야, 대장. 자, 떠나요, 타요, 가요, 뭐 이거.
거기
<laughs>
그 어르신들 유망 자격증 중에 그게 있더라.
뭐.
그 병원 동반 동반해주는 그리고 요양보호사.
음.
요양보호사도 내가 하나 따놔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럼 사회복지사인데. 그 따면은 거의 같이 나오나 하여튼 그랬던 것 같은데.
노노, 노노케어.
어? 늙은이가 늙은이를 돌본다고?
음. 그래서 그게 돈도 되지만 봉사자 활동도 되더라. 아, 그리고 봤던 것 중에 저게 되게 웃기더라. 노인들한테는 노인들한테 마음속에 개, 개들이 많다.
어떻게? 멍멍이?
편견. 이런 편.
아,
편견하고
견물생심 이런 거네.
선입견.
어,
그런 걸 버려야지 노인에서 탈출하는데. 그래서 가장 좋은 견은 백문이 불여일견. 난 확 와닿던데.
응. 된다고?
선입견하고 편견 때문에 아집이 생기는 거야.
음.
자기가 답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견 또 나와. 꼴불견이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만들면 내 속은 개가 너무 많아.
개, 개가 너무 많아.
음. 꼴불견. 식견은?
그리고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말수를 줄여야 된다.
그래. 듣는 귀를 넓히고 지갑을 열고. 근데 신부님 그때 그러셨는데 노인들이 왜 말이 많냐면 자꾸 까먹을까 봐 내 얘기를 남이 끝나기도 전에 그게 까먹을까 봐 그러는 거래. 그래서 이해해줘야 된대.
대화하다가 자기 이야기를
어, 어, 하는 게 왜냐면 듣고 이제 요거 끝나면 해야지 하다 보면 잊어버린대.
그러지, 그러지.
그래갖고
아, 근데 그 경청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 얘기하고 싶은 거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상대에게 집중해라 이러거든.
응.
<laughs> 그 마음도 알겠는데 그러면 경청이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생각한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듣고 있거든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의견을 물어보잖아요. 그럼 에? 아무 생각이 없이 계속 듣고만 있어.
이번에도 교육 갔다 온 거 전반적으로는 교육이 좋았어.
아 너무 매워.
물 있어?
어?
물 있어?
어, 있어. 면이 남았네.
먹어?
한 젓가락 하나. 되게 많이 남았네. 그냥 알맹이만 먹어도 뭐.
음. 국물이 너무 시원하고 맛있었어.
내 국물 먹어. 여기 침을 너무 많이 뱉은 모양인데?
왜?
침 나온다.
거짓말 치고 있네. 이러고 진짜 더럽게 씨. 아, 신부님 만난 게 제일 후회된다고. 그냥 고, 아, 그 배만 아니었으면 안 부딪힐 뻔했는데. 그치? 그 배 때문에. 아, 그 어, 계속 피해 다녀야 되는데. 진짜. 참, 배를 왜 들여가지고.
그거 가져왔어야지.
그게 너무 당황한 나머지 있잖아.
선물인데. 선물인데 여보.
그러니까.
실망이야.
미안. 여보 딸기 하나만 만들어줘.
뭐라고?
또 해줘. 미안. 여기 정말 당황해서 그랬어.
뭘 만들어? 배를 왜 만들어?
또 배.
집에 안 가지 뭘. 어제 어제 저거 추출했잖아.
했어?
어제 금요일에 했잖아. 금요일에 추출하고.
신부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일 등 됐죠? 이러고. <laughs> 피해 다녀야 돼. 어제, 어제 많이 먹었는데, 어제, 그죠, 뭐? 어?
여보 평소대로 먹었잖아.
아이씨, 진짜. 부끄러워 죽겠네. 분명히 내일 만날 텐데.
어?
<laughs> 내일 만날 텐데.
내일.
바깥으로.
왜 이래 진짜.
어이. 아, 걔가 날 찾아온 게 아니야.
왜 이래 들러.
우리 꼬맹이들 어제 막 콧물 줄줄 흘리면서 갔는데 지금 집에만 있으면 괜찮을 텐데 나왔다면은.
얘네가 아주 추위 한 번에 딱, <laughs> 딱 맞아고 그냥 쫙 떨어졌어.
아니 그러니까. 어. 왜냐면 이게 노란색이 돼야 되는데, 그지?
그러니까. 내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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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 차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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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장갑 없어?
자, 자, 안 가져왔지, 나는.
음. 집에 갈 때 어떻게 갈 건데?
나는 지하철이지.
뭐 타고? 여기 오 호선인데? 설마 걸어 올라갈 건 아니지?
오 호선 타고 공덕까지 갔다가 공덕에서 육 호선 타면 될 것 같은데.
아. 설마 버스 타고 가면 안 되지?
이거 이 인, 이 인분이요 이러면 되지.
그러니까.
어.
이 인분이요. <laughs> 뭐야 그게 고기야?
어.
<laughs>
이 인분이요 이러면 되지. 양을.
이 인분이요 했을 때 가장 피 봤을 때가 언젠지 알지? 빨간 버스 탔을 때. 거의 육천 원 또 나왔어.
그래서 그 정도 나오지.
그러니까.
야, 이건데 이거, 이거 이렇게 셀카 찍을 때는 썩 좋지 않네.
빨, 빨간 버스는 웬만하면 타면 안 돼. 너무 비싸. 그치? 어?
비싸게 하지. 여보 아까 천사백 원 놀라는 거 보면 광역버스.
그러니까. 어.
케이티엑스는 뭐 그렇게 비싼지 모르고.
그러니까 당연히 비싸다 생각을 했는데 케이티엑스는. 근데 대중교통은 그래도 대중이 타고 다닐 만한 금액이어야지.
대충.
<laughs> 안 그래? 자동차만 타니까 내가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
이렇게 가면 영풍문고 갈 수 있지 않나?
오른쪽 영풍. 왜 봐, 왜 봐, 왜 봐, 왜 봐. 왜, 왜 이래, 왜 이래.
영풍은 일만 있지, 일 호선만.
종각이지.
음. <gasps> 되게 오랜만에 온다, 여기도.
아, 여기 또 오 분 영상 찍을까?
아우, 아니. 얼어 죽을걸. 아, 네, 여기 옛날에.